테난트 T3 모델 설명입니다. 충전은 여기 전원을 꽂고 여기 충전기하고 충전기 뒤에 전원 켜는 게 있어요. 이쪽으로 전원을 on 하시고 이제 전원을 먼저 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에 플러그를 먼저 연결하신 다음에 잭을 연결하신 다음에 여기 전원을 켜시면 돼요. 전원을 켜시면 되고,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충전이 이제 빨간불, 뭐 녹색불 이런 식으로 나와요. 뭐 주황색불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충전이 다 되는 거고요. 충전이 다 되면은 이제 더 이상 충전이 안 되고요. 뺄 때는 여기 전원을 먼저 끄시고, 그 다음에 앞에 여기 잭을 빼시고, 선을 당기시면 안 되고 여기 플라스틱 부분을 당겨서 빼시면 돼요. 이런 거 연결하실 때 깍 연결해 주셔야 돼요. 아니면 연결 부위가 이제 제대로 안 되면은 이제 접촉이 안 되면 이제 뭐 열이 날 수도 있어요. 열이 날 화재 위험도 있고, 깍 연결해 주시고, 요거는 키 방식이어서 키를 돌리시면 이제 배터리가 만충전이라고 떠요. 이 상태에서 요거를 레버를 당기면은 앞으로 가고 이렇게 뒤로 밀어주면은 후진해요. 이렇게 후진, 후진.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 갖고 조금 작동하는 게 좀 그렇네요. 그리고 앞으로 당기면은 전진, 당기면 전진. 동작 방법은 스퀴즈만 하실 때는 여기 스퀴즈를 내리기만 하면은 흡입 모드가 돌아가요. 올리면 꺼져요. 올리면 꺼지고 내리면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리고 브러쉬는 여기 오른쪽 이제 밑에 보면 브러쉬가 있어요. 여기를 밟아서 왼쪽으로 놓으시면 내려가고, 올릴 때는 밟아서 오른쪽으로 하시면 고정이 돼요. 이동할 때는 올려놓고 내릴 때는 눌러서 왼쪽으로 해야 내려갑니다. 다시 눌러서 오른쪽. 물 넣는 곳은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물 넣어 주시면 되고, 얘는 세기 40리터, 폐수가 57리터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보면 배터리 잔량이고, 이동 속도 이렇게 거북이 쪽으로 놓으면은 천천히 가고 토끼 쪽으로 놓으면 빨라집니다. 요거는 작업 속도에 맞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물이 차시면은 이제 40리터를 무조건 다 쓰면 무조건 물은 버리셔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1차 이물질은 여기 노란 통에 이렇게 걸러들어요. 요 이물질을 버리고 씻어 주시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 밑에도 이제 밑에를 이쪽으로 해서 폐수로 해서 버려 주시고요. 폐수로 해서 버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물을 채워 주시고, 이상 좀 급하게 말씀드렸는데 테난트 T3 모델 제품 수령했을 때 이제 사용 설명입니다. 그리고 과부하 걸렸을 때 이런 것들 이제 튀어나오면은 이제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남대리월드 010-7648-2498입니다.